아주 난장판을 만들었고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laughs> 천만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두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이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젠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캐리건을 찾아라. 브라보 팀, 날았다. 맹스크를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답하라전대번구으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 인데, 우 리가 어딜 가 겠어? 짐, 내말 들려. 잘 들려. 캐리가 무사해서 다행이오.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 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짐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요. 알아다오 봐. 우리가 알아서 하지. 뭐라고? 이동! 다시 시작이군 출발하자 위치로 좋아 전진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오른쪽이 적이야 놈들이 보인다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녀석들이 문을 잠갔어. 다른 길로 돌아가야겠어. 우이치로 좋아, 자체형 침투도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인진. 이동 레이너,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원을 빕니다 전여이 빠져나가야겠어요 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좋아 가고 있어 위치로 일당 1 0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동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사치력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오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전진 확인 완료 이동 정과장이 코앞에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가고 있어. 말레리안, 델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12시 쪽 측면문을 열수 있나? 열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될것 같아. 조종하란 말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위치로 전진, 우리 구석은 몰아넣어 려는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조, 목표 가고 있어! 많이 맞았 어, 확인 완료 좋 아, 같은 생각 이야. 전진! 위치, 우리 구으로몰아넘겨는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좋아. 확인 완료. 이동. 같은 생각이야. 위치로. 절진 너무 많이 맞았어. 그거 옛날 생각나는데, 우지점으로 아님, 머리가 다 들었어. 내인리만 적응을 넣어줬고 가실 생각이야 편하게 해냈어 목표 확인 이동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요 전진 목표 지점으로 전진 가고 있어 위치 이동 울트크 에너지 폭발맛 좀 보여줄까? 좋아. 확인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해쳐왔잖아. 목표물 포차 캐리건을 속여주었노다. 좋아. 이동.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그 비율이 차단되기 직전이오! 저 차단문을 통과해야 하오! 이동 가고있어 같은 생각이야 전지 해냈어! 지금 감격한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오 목표 어? 어? 지정 어? 위치로 크하! 이동 역방에서 대규모 자취령 병력이 느껴져 생각이요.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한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이런 망할! 로우가 우리 문을 연 거야! 이제 저그를 상대해야겠어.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자고. 표지점 가고 다운 같은 생각이야 좋아 전진 이동 도착했어 출발시간에 딱 맞췄는데? 이치로 질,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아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자, 지영이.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접사를 제거한다. 확인 완료. 이동. 장륙장에 도착할 때까지는 적에게 노출될 거야. 전정관 탄발. 전투 준비 완료. 확인 완료. 가볍게 남았어. 더 일어서는 안 돼. 좋아, 전진 자치령이 지금 미확인 중장과 병기를 착륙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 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착륙장으로 가자. 확인 완료 이동! 不谢。 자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위치로. 전투 개시. 가동 비대르 돌 목표물 지정. 낙하기를 통화 한다. 좋아, 전진 가고 있어. 어울것 같아. 사라계리 끊겼어. 그쪽으로 못갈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라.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너 캐리건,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누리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소? 캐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좀 데려올 수 있겠나? 알겠어, 구조팀을 그쪽으로 보내겠소. 절대로 실수하지 마, 발레리안! 게리건, 그럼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그리고 미안어, 당신 말을 좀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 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둘 거야. 예예, <laughs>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포화를 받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지점으로 가. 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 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긴발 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